아, 십칠 분 십팔 초. 제 눈에 보이는 게, 오, 웹스 뭐야? 아, 이게 어제 하루 쉬었구나, 이게. 에스나인 지우고, 오늘 아침에 어떤 종목이 잘 나가는지 한번 볼까요? 현대바이오. 오우, 오우, 씨. 자연환경 모르고. 쎄미시리콘은 미친듯이 가네요. 고려시멘트도 그렇고, 애니플러스가 웬일이야. 중앙에너지. 오우, 얘도 세네. 얘도 세고. 아이피, 이건 또 뭡니까, 이거? 오이구야, 얘도 그냥 미친듯이 가네요. 미친듯이. 오늘 석유 관련주가, 어, 그러면 저 지금 뭐 들고 있는데? 아, 금호소, S, 아, 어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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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팔아야죠. 오늘 대형주 다 던지기로 했습니다. 오, 뭐야, 뭐야, 은행주, 뭐야, 뭐야, 오 퍼센트. 아, 금호석유? 아, 금호석유 팔어. 던지고, 일단 제가 들고 있는 대형주는 오늘 다 던지기로 했으니까, 에스오일도, 아, 얘도 많이 올라다가 빠졌네. 오늘 매도 다 때리고요. 아침에 금융주를 시초가에 다 시장가로 해서 샀거든요. 수익률 어마어마합니다. 와우. 야, 씨, 아침에 샀던 게 다 올랐어? 오늘은 은행주로 달립니다. 왜? 은행주가 좀 일봉상으로 봤을 때 보시면 이제 바닥 턴하고 올라가는 차트라서 아침에 시초가로 다 던져놨거든요, 제가. 아, 일 차 성공, 올 빨갱이. 감사합니다. 대형주는 끝났습니다, 진짜 저한테는. 이야, 씨, 은행주가 가네요. 저 은행주를 먹어본 적이 없는데. 아, 일단 제가 할 게 없네요. 아침에 헬로비전도, 아유, 저 저점을 못 잡았어. 어, 요거 한번 더. 저점하고 턴하기 때문에 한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평선 근처에 왔으니까. 아, 누가 매수 물량을 뺐어. 허매수를. 이씨, 어떤 놈이 팔천이백, 팔천팔백이십 원에 있던 허매수를 빼는 바람에 분위기가 약간 더 손절 분위기인데. 어우, 이게 제가 천삼백밖에 안 샀는데 수수료가 오만, 삼만 원이 넘네. 어우씨, 어마어마하네. 아, 이거 손절이네요. 아, 여기서 버티면 좀 될 것 같긴 한데 아까 허매수를 빼는 바람에, 아, 이거 완전 손절각인데 이거, 이거, 이거 못 버틸 것 같은데. 근데 매수세는 들어옵니다. 아, 손절하고 끝. 괜히, 괜히 여기서 버텼다가는.
올라갈 것 같긴 한데, 그죠? 그림이 딱 여기서 멈춰서 이렇게 위로 딱 칠 것 같은데. 그러나 안전을 위해서 저러다가 제가 물려가지고 물타기 하다 물타기 하다 물타기 하다 죽거든요. 디지털 조선은 빠지고 있고 헬로비전이 올라가고 있네요. 그 다음에 고려시멘트도 한번 칠 것 같은데. 야, 대원전선 아까 내가 제가 타이밍을 못 잡아가지고 못 샀는데, 야, 이거 쭉쭉 가네. 와, 씨, 아깝습니다 저거. 삼성제약 턴 하자 여기서. 이거 턴하면 급등이거든 여기서는 바로. 아, 근데 지금 제가 오만 원을 뜯긴 상태로 또 들어가기에는 제가 팔천팔백십 원에 던졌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그 가격대에 들어가기에는 좀 자존심이 상해서 자존심이 살짝 상합니다. 그러나 들어가야죠. 저 팔천팔백 원이 안 깨, 오, 이거, 이거 갑자기 급등이 나오냐? 야, 아, 진짜 너무하네. 아까 나왔어야지. 지금 나오면 어떡하냐. 꼭 팔면 요런 현상이 있네요, 오늘. 요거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팔면 급등하고 팔면 바닥이고, 요런, 아, 이게 트라우마는 아니겠죠, 이게. 이런 걸 잘 감지하셔야 돼요. 주-, 단타 치시는 분들은 이런 거 꼭 잘 감시하셔가지고 이 와중에, 이 혼란한 와중에 규칙을 찾아야 됩니다. 대형주들이 오늘 다 죽었네요. 현대차, 기아차만 살고 은행주만 살고, 은행주 난리 났습니다. 우리금융 삼 퍼센트. 제가 아까 오만 원을 뜯겼기 때문에 지금 오만 원만 먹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. 어이, 분위기 좋아요. 아까처럼 치자. 팔천구백 원까지 가자. 그렇지. 아이고, 야, 분위기를 깨게 거기다 매도를 걸어놓냐. 저 위에다 걸어놓으면 다 체결될 거를. 야, 아이고, 이게 조루 같은 놈들 진짜. 팔천팔백오십 원에 지금 호구 잡힌 것 같은데요. 누가 계속 물량을 쌓을 것 같은 분위기인데. 아이, 오만 원이 아니라 사만 원만 먹어도 thank you일 것 같은데. 에휴, 사만 원만 먹고 나오는 걸로 합의 보고 팔고 나왔습니다. 지금 디지털 조선이, 야, 디지털 조선. 여기서 반등 주면 바로 올라가거든요.
반등하도록 제가 살짝 도와줬습니다. 이천팔백 주 도와줬는데 도와준 대가는 줘야죠. 도와줬잖아요. 제가 깨는 걸. 오천팔백칠십 원에 이만 주 있던 거 깰 때 도와줬으니까 저한테 삼만 원만 주십시오. 많이 바라지도 않는다 오늘. 아, 오늘 눈이 침침해가지고 오늘 오래 못할 것 같고 또 아침에 제가 나가야 돼서 오늘 아이고야 거기서 왜 빼냐. 삼만 원만 먹으려고 했는데 사만 원 오만 원 뜯기고 나오네. 아, 근데 매매를 어느 정도는 접어야 되지 않을까. 그래도 오늘 목표 수익은 채웠기 때문에 오늘 한, 오늘 매수 매도로 했을 때 수익이 한 백삼십만 원 정도 되거든요, 지금. 그러면 수익률로 따졌을 때도 괜찮고. 아, 대지탈 끝! 대지탈은 끝난 것 같습니다. 아, 카카오가 죽질 않네요, 일봉이. 오늘 팔려고 그랬는데. 지금 카카오가, 카카오가 지금 제 카카오 수익률이 보시면 십이만 육천 원, 그러니까 사천 원, 만 팔천 원이 올랐거든요. 그러면 십 한 사 퍼센트 되겠네요. 만 팔천 원. 요거 오늘 팔려고 그랬는데, 어, 힘이 세네. 한 육십만 원 정도 수익인 것 같은데. 일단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삼성제약은 가네요, 위로. 오늘은 무조건 제가 던지면 가는 날입니다. 삼성제약 다시 덤빌까요, 이거? 아, 왠지 저 구, 구천 원 갈 것 같은데? 아, 구천 원 갈 것 같아. 지금 얼마에 팔았지? 삼성제약 팔백육십 원에 팔았는데.
가자. 팔천구백 원을 뚫고 구천 원까지 가자. 구천 원까지. 밀어붙이자. 밀어붙이자. 저 오천 주, 만 삼천 주 얼마 안 된다. 그 위에 아무것도 없다 지금. 그지? 그 위에 아무것도 없다. 뚫었어, 뚫었어, 뚫었어. 야, 누가 던지냐 더 이만 주를. 그렇지. 프로그램 매수 들어오고 단주매매. 야, 단주매매 들어왔을 때 위로 쳐야지 안 치면 요거 못 치면 밑으로 하락합니다 이거. 야, 단주매매 이걸 뚫지 못해. 누가 한 만주만 깔면 되는데. 단주매매 완벽하게 들어오는 건데 이거. 아이, 또 조로들이 던질 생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 또. 야, 단주매매 들어왔는데 왜 니네들 왜 팔고 있냐. 가만히 있으면 올라가는데. 괜히 단주매매 한 주 한 주가 들어오겠냐. 쳐 올리려고 들어오는 건데. 저 만주 깔아도 단주매매 들어오는 이상 저거 허접입니다. 허접. 한 번에 깰 수 있어요. 프로그램 매매가 들어, 어이씨, 안, 아, 분위기 꺾였어. 아유, 씨, 만 원 먹었어. 단주매매 만 원. 아, 아깝네 진짜. 대한전선 처음 사봤습니다 오늘. 처음으로 체결이 됐어. 아까 계속 밀려가지고 못 샀는데. 체결이 처음 됐다는 건 돈을 줄 생각이 없다는 소린데. 오늘 데이터 상으로는 그죠? 안 주다가 갑자기 주는 거는 돈 줄 생각이 없다는 건데, 어, 지금 만 원? 어? 삼만 원? 사만 원 먹나요? 이거 진짜? 실화야? 사만 원 먹나요? 사만 원 주나? 아, 이봐, 안 줘, 안 줘. 아유. 아, 욕심을 부렸어요. 삼만 오천 원이, 삼천오백 원이 깨질 줄 알고 좀 버텼다가 못 먹었어. 야, 삼천오백 원 깨자. 그렇지!
오케이, 사만 원 먹었습니다. 더 가네? 아, 더 가네. 어쩔 수 없어. 사만 원 먹었잖아. 삼성전자 날아가고 있잖아요. 지금 제가 파니까. 제가 그래서 판 겁니다. 저거 날아가라고. 이연제약도 날아가고 있잖아요. 이렇게 제가 파니까. 애니플러스는 뭔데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. 디지털 조선은 죽은 것 같습니다. 차트가. 하, 할 게 없습니다. 지금 제 눈에. 어, 대원전선 더 가. 아, 이 삼십 원이 더 가. 이 십이만 원짜리인데. 이. 어, 이 애니플러스 뭔데 이렇게 미친듯이. 브이아이, 브이아이도 저 위에 깔려있는데 지금 아직 멀었는데. 어, 대원전선 빠졌어. 어, 씨, 이연제약 날라가네? 아, 이거 얘 올라가는 거 타면은 좀 불안해가 갑자기 확 던지는 경향이 많아가지고 일단은 여기까지. 목이 아파가지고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.